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일 대한입니다. 오늘 벌 깨우려고 준비하고 있는데요. 벌 깨우려고 준비한 상태를 보여드릴게요. 지금 화분떡을 쭉 올려놨고요. 벌, 벌통을 열고 화분떡을 정리해 놨습니다. 그 축소시킬 격리판을 벌통 뒤에 두 장씩 배열해 놨습니다. 이쪽 가상은 벌통 뚜껑이 낮아서 화분떡을 올리면은 벌통 뚜껑이 뜨게 돼 가지고 가상을 올리려고 합니다. 위기온도는 일 점 이 도, 이피피 벌통은 육 점 일 도, 스티로폼 벌통은 칠 점 삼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 파란 병에 있는 약은 친환경 진드기 방제제로서 오백 밀리리터입니다. 지난번 일월 십삼일 벌을 깨울 때 옥살산 흘림 처리를 했더니 옥살산을 직접 맞은 벌, 벌에는 피해를 입어가지고 죽어나온 벌이 있어서 친환경을 사용하려고 합니다. 지금 이런 벌 같은 경우에, 경우에 왕이 이 근방에 있을 것 같아서 양쪽에, 양쪽 격리판 두 장으로 축소시키겠습니다.
오, 이상하게 뜬다.
전화오구려.
껐어, 내가.
지금 이 사양기에는 월, 어, 작업하기 전에 이미 물을 틀어놨습니다. 틀어놔서 사양기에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이건 자동 사양을 하고 있는 겁니다. 다음에 이, 이 간격은 가온판과 벌통 사이는 오 센티미터를 벌리라고 했습니다. 이렇게 벌려놓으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약은 친환경 진드기 방제제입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화분떡 비닐만 두 장 덮고요. 이 보온재는 가벼워가지고 위로 덮으면 안 됩니다. 밑에 가-, 벌을 덮고 대포를 덮은 다음에 이 화분떡 때문에 뚜껑을 덮으, 덮으면은 뜨게 됩니다. 그래서 가상을 올리겠습니다. 가상이 너무 타이트해서 잘 안 들어가네요. 네. 봄벌 다 깨우고 난 다음에 이렇게 비가림을 덮고 마무리를 했습니다. 마무리를 한 후에는 가온 세팅 온도를 십오 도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십오 도로 세팅을 한 다음에 세트 스위치를 살짝 누르면은 현재 온도가 나오겠습니다. 현재 벌통의 온도가 십사 점 사 도입니다. 좀 전에 십삼 점 팔 도로 떨어졌기 때문에 전기가 들어가기 시작합니다.
이 점검등은 가온판에 통전되고 있음을 나타내줍니다.